요한복음 구 장 삼십사 절에서 보겠습니다. 예, 구 장 이십사 절이네. 이십사 절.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맹인이 누구 때문에 병에 고침을 받았는가, 눈을 뜨게 됐는가, 뭐 이러니 저러니 이제 바리새인들이 확인하는 작업이 나오지 않습니까? 나중에 이제 맹인의 어머니까지 불러서 확인하는 장면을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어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아주 표독해요. 예, 영어로 말하면 비셔셔넛이라고 그래요. 아주 사특하기 짝이 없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예수님이 맹인이었던 자를 눈뜨게 한 거는 틀림없잖아요. 확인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은 예, 보통 상식적인 바리새인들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네가 믿고 있는 예수라고 하는 사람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래야 하잖아요. 우리가 조사해보니 틀림없네. 맞아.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고쳐주었네 하면은 될 일을 빙 애둘러가지고 이십사 절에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예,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하나님하고 별개의 것으로 지금 취급해버린 거예요. 예, 둘러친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예, 솔직하지 못한 거예요. 조사하면 조사한 대로 예, 솔직해야 하잖아요. 이십오 절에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내가 다른 건 몰라도, 그러니까 지금 맹인은 예수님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앞에 둘러치고, 예, 나는 예, 뭐 죄인인지 아닌지 하는 것에 대해서는 난 뭐 알지 못하고, 분명한 거는 내가 맹인이었는데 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서 내가 눈을 뜨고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것만은 틀림없다. 예, 얼마나 예, 직설적입니까? 아, 또 맞고요. 음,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러니까 이십육 절에 이제 바리새인들이 그러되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느냐? 음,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여기서 왜 또 사특하게 하냐면은 에, 뻔히 아는데 또 지금 재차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요, 검찰에 불려가면은 뭐 잘은 모르지만은 검사들 경찰관에 조사받을 때 심정하고 똑같아요. 신문조사 같은 게. 예. 자꾸 물어요. 적당한 때가 되면은 그, 그 왜 그런지 압니까? 음. 했는지 안 했는지 이 검사관들이나 이제 경찰관들이 확인하는 것은 일관성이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예. 일관성이 없이 곧다곧다 거짓말하면은 일관성이 없잖아요. 왜? 자기가 얘기해 놓은 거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때 되면 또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틀림없이 사실이면은 일관성이 있을 것이고, 조금 전에는 이렇게 대답하다가 또 물었는데 이렇게 대답해버리면 일관성이 없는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게 거짓말 하더라도 완벽하게 거짓말을 해야 돼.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 그 위에서 조사하는 사람들은 더 위에 있는데 수사 기법에 의해서, 그러니까 지금 바리새인들이 그 시기예요 지금. 예. 분명히 맹인이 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서 눈을 뜨게 한 것만 틀림없는데 또 묻는 거예요. 일관성이 있나 없나. 예, 조금 전에 대답한 거하고 지금 대답한 거하고 뭐 다르지 않는가. 그러니까 심리전이지. 심리전. 예, 이런 걸 잘 우리가 이제 예, 말씀을 읽고 해석을 잘해야 돼. 조금 전에 물었는데 뭐, 뭐 또 묻는 거야. 조사하는 사람 바리새인들은 그렇지 않거든. 예. 그러니까 예, 이십육 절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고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느냐. 그러니까 맹인이 답답한 거예요. 답답하죠. 듣는 사람. 묻고자 하는 바리새인들의 의중은 따로 있는데, 그러니까 기분 나쁠 거 아닙니까? 뭘 또 자꾸 묻고, 묻는 말 또 묻고, 또 어머니까지 데려다가 확인하고, 예, 그러고서 지금 또 물으니까 네, 이십칠 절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laughs> 내가 조금 전에 얘기했는데 뭐 들었느냐 얘기할 때는. 그런데 어찌하여 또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예. 왜 또 뭘 또 듣고자 하나? 내가 이미 다 지금까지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맹인은 일관성이 있는 거예요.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이 맹인도 순진한 사람이에요. 예. 머리 잘 돌아가는 사람 같으면 뭘 자꾸 묻습니까? 내가 거짓말하고 있는가 안 하는가 일관성 있나 없나 알아보려고 지금 자꾸 물어보는 거죠. 곧따위 마음 갖지 말라고. 지도자가 돼가지고. 예. 이러면 될 일을 음, 맹인도 순진한 거 자꾸 물으니까 하하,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자꾸 묻는 거 보니까 당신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지금 자꾸 묻으니까 하나는 사특하기 짝이 없고 하나는 순진하고. 이게 지금 빙봉 게임을. 그러니까 이십팔 절에 화가 벌컥 난 거예요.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여기서 보면 이제 욕이라고 돼 있습니다만 이제 신경질 나서 음, 화가 잔뜩 나가지고 뭐 지금 제자가 되려 하니까 그게 아닌데 예수를 어떻게 해서라도 지금 궁지에 몰게 하려고 그러는데 오히려 맹인이 반대로 제자가 되려고 지금 나한테 묻는 겁니다. 그들이 욕하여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아, 뭐 확 선을 그어버렸어. 너는 내 병 고친 눈뜨게 한 예수의 제자가 되지만은 나는 모세의 제자라. 그러니까 구약 유대교죠. 바리새인들이. 그러니까 이십구 절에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모세는 말씀하신 우리가 알거니와, 모세에 관한 얘기를 얼마나 알아들었겠어요. 유대 사람들 다 알지요. 모세, 노아, 아브라함, 야곱, 뭐 이삭, 이삭, 야곱에 대해서 모를 리가 있어요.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에, 그러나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여기서 이 사람 누굽니까? 나를 눈뜨게 한 예수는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그러니까 나 눈을 뜨게 한 예수라고 하는 분을 너희들은 어디서 왔는지 왜 알지 못하는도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에덴 동산 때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맹인을 고쳐줬다고 하는 얘기는 구약성경에도 없어요. 그렇죠? 처음 듣는 거예요. 예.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예, 맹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에, 나보고 예수의 제자라고 당신들이 그러는데 당신들은 바리새인으로 모세의 제자라며. 창세 이후로 구약시대 많은 선지자들도 있고 모세의 제자라고는 하지만은 어디 맹인 된 사람을 눈뜨게 했다고는 얘기가 있느냐? 그런 이적이 있었느냐? 확인하는 거예요. 없다. 그런 거로 봐서 내 눈을 뜨게 한 이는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이런 일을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에, 이게 지금이요, 음, 산파술이에요. 네, 우리가 뭐 어, 대화를 나눌 때 처음에는 몰랐는데 자꾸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에, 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눈먼 소경이 눈 떠가지고 지금 바리새인들하고 대화하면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에, 지금 알아가고 있는 거예요. 아, 예수가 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처음부터 아는 것이 아니고 대화를 하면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산파술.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거든요. 소크라테스 어머니가 산파술이었어요. 아, 저, 저, 산파였어요. 후산드리아라고 해서. 예, 그러니까 이제 소크라테스가 유명한 말을 하지 않습니까? 대화는 산파술이다. 유명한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예, 우리가 이제 대화를 이렇게 나누다 보면은 그 사람의 생각, 태도 같은 거 봐서 행동, 이 모든 것들을 알 수 있거든요. 그게 이제 산파예요. 예, 그러니까 에, 눈먼 소경이 바리새인들하고 좀 대화하면서 내 눈을 뜨게 한 이가 예수인데 그분이 메시아구나. 하나님의 아들이로구나. 처음서부터 아는 게 아니에요. 지금 대화를 나누면서 에, 확인하는 가운데 에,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예, 또 뭐라고 해야 되지 않아요. 지금 한술 더 뜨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맹인된 자가. 근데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바리새인들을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에서 나서 우리를 지금 가르치느냐. <laughs> 그러니까 소경된 자가 예수를 만나서 눈뜨게 한 주제에, 예? 네가 지금 죄인이면서, 그럼 저희들은 지금 죄인이 아니라고 말이에요. 바리새인들이 거룩한 자. 이게 이제 교만기예요. 지금 말하는 걸 보니 지가 네가 지금 나를 가르치려고 하느냐. 기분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예, 누가 이긴 겁니까? 눈물 소경이 이긴 거예요. 예, 궁지에 몰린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예, 하는 말이 우리를 가르치라고 하냐. 해, 이에 쫓아내버려. 에이씨, 너 가. 가, 가, 가 이런 거야. 예. 그게 진 거지. 여기는 두 가지를 우리가 확인해 봐야 합니다. 하나는 이성의 싸움이요. 하나는 두뇌 싸움이요. 가슴 싸움이요. 가슴이 뭡니까? 체험한 거거든요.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체험한 거예요. 예. 존 웨슬레가 옥스퍼드 대학 나와서 얼마나 교만했겠어요. 내가 미국까지 가서 조지아주에 내가 선교하리다 하고서 드린 머리 지식 가지고 에, 하다가 이제 목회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교회 에, 여신도 하나가 자기 딸을 웨슬레를 사위 삼으려고 하다가 웨슬레가 말을 안 들었어요. 에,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중상모략 당했지. 그래서, 그래서 목회가 어려웠어요. 예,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예, 만일에 웨슬레가 자기 교인 딸을 나한테 주고 사위로 삼는 걸 웨슬레가 아마 허락을 했더라면은, 예, 요즘에 웨슬레 같은 인물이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어떻든 마음에 안 들었으니까 안 했겠죠. 그 목회를 얼마나 어렵게 했는지 막 이? 네가 내 사위 되는 거를 네가 반대해? 예, 그 교인이 괜찮았던가 봐. 그러니까 이제 사사건 물고 나오니까 웨슬레가 예, 결국은 목회 실패했어요. 어떻든. 그러다가 다시 영국으로 오지 않았어요. 그 오월 이십사일이에요. 천칠백삼십팔 년. 비는 주룩주룩 오지.
미국에서 목회하다가 실패해서 도망 나왔지. 예, 이러다가 천박. 예, 옛날 우리도 그랬잖아요. 초창기에. 천박 치고서 부흥회 하는데 참석한 거예요. 지나다 보니까 로마서 가지고 모라비안 목사님이 설교하다가 크게 은혜 받아가지고요. 어, 그게 올더스게이트 체험이에요. 예. 그러니까 체험이 있는 신앙이 강한 겁니다. 예, 머리 싸움 신앙보다. 예. 괜찮아요. 예. 그래서 뭐 동대문에 대해서 이러니 저러니 아무리 백날 떠들어도 동대문 갔다 온 사람이 이겨요. 뭐 동대문이 어쩌저쩌저 아, 그 쓸데없는 소리 말어. 내가 동대문 작년에 갔다 오니까 별거 없던데 뭘. 갔다 왔다 오는 데는 말 못해. 아, 갔다 왔다 하는데 뭘. 그러니까 에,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대단한 사람들 아니에요. 머리도 있고. 아, 그런데 눈먼 소경이 날 때부터 얼마나 무식하겠어요. 눈이 멀었는데 공부를 언제 했겠어요. 그게 지금 지잖아요. 졌어. 오히려 네가 네가 나를 가르치느냐? 왜 가르칩니까? 체험이 있으니까요. 체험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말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내쫓았다는 얘기는 나 가. 가. 가라. 그러니까 예, 눈먼 소경이 이긴 거죠. 우리 믿음도 체험이 있어야 돼. 어려움도 있고 예, 그런 가운데도 감사하고 연단받고 갈고 닦고 예, 거기서 감사, 거기서 신앙의 예, 깊이가 나오는 겁니다. 오늘 우리 구 장까지 살펴봤나요? 예, 쫓아내니라. 우리 구 장 삼십오 절서부터 이제 다음 주부터 보죠. 그 이제 눈먼 소경이 실제로 눈먼 소경이 눈뜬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제는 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영적으로 눈먼 사람이다. 영적으로. 아, 그게 더 무서운 거야. 네, 이거는 우리 다음 시간서부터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육신에 소경된 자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고침받았습니다. 바리새인들과의 논쟁에서 이겼습니다. 그건 강한 신앙의 체험에서 나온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신앙의 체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무리 어려워도 주님이 주시는 체험인 줄로 믿고 확신하는 가운데 이겨낼 수 있는 인내의 믿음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열심히 기도하고 찬양하고자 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들어 응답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